요즘은 맞벌이 다들 하니까 어, 그렇게 해도 힘든 게 현실이니까 하고 있습니다. 어, 몸도 힘들겠지만 마음도 많이 힘들 거라 어, 얘기는 안 해봤지만 그럴 거라 생각됩니다. 요즘 우울증이나 그런 어떤 정신건강에 대해서 많이 어려움을 겪는 것도 보고 매체에도 많이 나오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어, 좀 알아보고 싶고 국가에서 그런 부분을 좀 도움을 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제 주위나 친구들이나 보면 사실 뭐 외모 꾸미기 아니면 신체 건강, 뭐 헬스 이런 거는 신경 쓰는데 정신 건강에 대해서는 좀 소홀히 하지 않나 싶거든요. 그런 면에서 정책적으로 국가에서 어, 홍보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건강검진 하는 거- 하듯이 정신 건강도 좀 검진을 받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장기적으로 또 세심하게 챙겨서 모두가 조금 더 신체적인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건강도 챙겨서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집안에 제가 큰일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 후로 한동안 힘이 들었어요. 어, 나이가 이 나이가 되니까 치매가 걱정되죠. 근데 몸이 아프면 쉽게 병원을 가는데 마음이 아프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당황스러웠어요. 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알려주시면 참 좋겠어요.
내가 치매가 올지 누가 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야, 그거는. 그런데 정부에서 나서서 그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laughs>
주취자를 상대하는 것이 가장 힘듭니다. 주취자 관련 신고를 받게 되면은 왜 왔냐는 식으로 저리 가라면서 욕설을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는 도와드리려고 하는 건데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저희는 마음의 상처를 받게 되고 심적으로 가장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현장의 위험함 그리고 혹시나 생길 수도 있는 위험천만한 상황 속에서 시민의 안전을 지킨다는 것은 큰 사명감이 필요한 일입니다. 동시에 많은 부담감과 압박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요즘은 그래도 동료나 선배님들 사이에서도 스트레스 관리, 트라우마 관리처럼 정신 건강이 매우 중요하다고도 이야기합니다. 마음 동행센터처럼 사회적으로 정책적으로 많은 배려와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